그 에이아이 수요는 강력하다고 말하면서 강한 믿음을 이 젠슨 황 씨이오가 심어주기도 했거든요. 이 평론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맞습니다. 조금 전 말씀 주신 것처럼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뭘 그런 걸 걱정하고 있습니까? 라고 딱 메시지를 냈습니다.
네네.
우리는 철저하게 실질적인 실적에 기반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매출이라든지 성장표를 딱 시장에 공개를 했고요. 그래도 못 믿어? 라고 하면서 내년도에 심지어 우리는 추가 주문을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인증을 했습니다. 한편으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빅테크 기업 속에서도 예를 들어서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수익도 벌어들이고 있어, 우리 실적도 괜찮아 라는 걸 시장에 입증하면서 기대치 이상의 실적을 보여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아니야, 에이아이 거품은 아니야, 실적도 있고 여전히 성장하고 있어, 괜찮아 라고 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주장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네.